안녕하세요, 헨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고등학교 미적분 하나, 대학교 미적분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혼종으로 만들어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이렇게 생긴 제목을 가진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번 영상에서는 더 널리 알려진 방식의 부분적분, 고교 버전을 사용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룰 적분은 바로 이 적분입니다. 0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할 거예요. 적분 구간만 봐도 전형적인 이상적분이죠. 대학교 1학년 미적분학 시간에 배우는. 그리고 x의 n제곱 그리고 exponential minus x 이렇게 두 함수를 곱해서 적분할 것입니다. X의 n제곱 함수면 당연히 증가 함수일 것이고요. exponential minus x라면 당연히 감소 함수겠네요. 그런데 왜 제가 애초부터 exponential x가 아니라 exponential minus x를 적분하겠다고 할까요? 원래 적분이라는 것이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exponential x를 x의 n제곱과 곱해버린다면 이건 당연히 적분 결과가 무한대로 폭발해버립니다. 의미가 없습니다. 그 와중에 무한대로 발산한다는 말보다 무한대로 폭발한다는 말이 더 찰지네요. 찰지다는 말은 차지다는 표준어보다 오히려 더 찰지고요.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는 n은 1이라는 간단한 경우에 대해서만 다루겠습니다. 그렇다면 0부터 무한대까지 x exponential minus x를 적분해야겠네요. 많이들 아시겠지만 치환 적분으로 못 푸니까 부분 적분으로 풀어야 하는 적분입니다. 부분 적분을 하려면 f prime부터 찾아야죠. 쉽게 말해서 미분된 것이 exponential minus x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exponential minus x가 미분된 것으로 선택받았으니까 g는 x가 되겠네요. 그렇다면 당연히 f는 마이너스 exponential minus x, g prime은 1이 됩니다. 물리학과 출신의 적분 본능에 의해서 부분 적분이 이렇게 풀리셨습니다. 이 친구는 어차피 0을 대입하면 사라질 테니까 무한대를 대입했을 때만 신경 쓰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겠네요. 말하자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. 하나 남은 적분 마저 풀어주면 저렇게 되겠네요.
여기에서 이 친구만 먼저 따로 볼까요? 마이너스는 따로 빼주고요. Exponential 마이너스 무한대, 다시 말해 exponential 무한대의 역수는 어차피 0이 될 테니까 괄호 안이 0 빼기 1이 됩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계산 결과는 플러스 1이네요. 따라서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풀려고 했던 이 이상 적분은 마이너스 exponential 무한대분의 무한대 플러스 1입니다. 답을 미리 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어차피 1만 남는다는 사실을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. 대체 이 항이 왜 0이 되는가? 제가 아마 테일러 전개의 핵심을 다룬 영상에서 말했겠지만 초월 함수들을 다항함수의 무한 합으로 나타내는 것이 테일러 급수입니다. Exponential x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생긴 테일러 시리즈를 가집니다. 쉽게 말해서 이 x의 n제곱 함수를 0차부터 무한대 차수까지 쉽게 말해 영원히 계속 더하는 거예요. 다시 말해 x의 n제곱 함수, 다항함수와 exponential x, 지수함수 둘이서 과연 누가 더 빨리 커지는가? 이 싸움을 하면 무조건 exponential x가 승리합니다. 다르게 말하면 그 어떤 차수의 다항함수보다 지수함수가 더 빨리 커진다는 말입니다. 그렇다면 당연히 무한대와 exponential 무한대 중에서 후자가 훨씬 더 빨리 커지겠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냥 0이 됩니다. 1만 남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이상적분 하나를 들여다봤습니다. 지금까지 핸델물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질문을 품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. 핸델님, 갑자기 이런 영상은 도대체 왜? 그러게요. 갑자기 이런 걸 왜 찍었을까요? 하하하하하.